우리 할렐루야 샬롬하고 인사합니다. 할렐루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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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 오늘 말씀 예, 십삼 장 말씀이죠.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마가복음 예, 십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이렇게 쭉 말씀하시죠. 그 가지가 연하여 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에 가까운 줄 우리는 압니다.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온 줄 알아. 그리고 삼십칠 절에도 계속 말씀하시죠. 깨어있으라. 내가 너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예, 교회력을 제가 보다 보니 십이월 첫 주부터 예, 새로운 교회력이 시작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를 대림절 우리 지키잖아요. 예, 그렇게 지금 이제 곧, 예, 곧 다가옵니다. 두 달 남았어요. 어느덧 이천이십이 년이 시작되는가 했더니 코로나 속에서 <laughs> 정신이 없게 왔는데 그래도 이제 마스크를 밖에서는 벗고 이제 앞으로 또 예, 안에서도 벗, 벗게 될 것이다 라고 이 소망들을 갖고 있는 그 시기 이천이십이 년, 예, 그게 뭐 겨울 언제일지 아니면 내년 초까지 갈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린 이렇게 소망을 갖고 갈 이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네요. 깨어있으라. 내가 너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라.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예, 제가 예, Now learn this lesson from the fig tree. 무화과나무에게 비유를 배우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예, 그래서 보면 십이월의 첫 주에서부터 넷째 주까지 강림 주간 대림절 기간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것을 지키시는 분들은 저희는 그렇게까지 하진 않지만 강단에 보라색 촛불이 예, 한 주에 하나씩 켜지죠. 예, 저희도 한번 작년인가요? 계속 촛불을 보라색 초를 제가 사놓고 예, 그 사 주 동안 킨 기억이 납니다. 그 이천이십 년도인가 십구 년도인가 아마 한 이 년 정도 그렇게 켰던 것 같아요. 예수님 오실 날을 우리가 기다리는 의미로 그렇게 키죠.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오셨는데 월 매년 또 기다리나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당연히 저는 기다려야 한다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의식으로 끝나서는 안 되죠. 그 마음을 더 새롭게 하기 위해서 예, 강림절 그리고 예, 우리가 그 대림절 이런 식으로 저희가 저희도 현수막을 달기도 하고 예, 사주를 기다리면서 성탄절을 맞는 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탄을 기다린다는 것은 예수님이 오심을 축복하고 기뻐하는 날이죠. 예수님의 탄생은 이미 이천 년 그 전에 오셨지만 그분은 분명 우리에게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을 하셨고 그 성탄절이 십이월 이십오일은 아니죠. 아니지만 어쨌든 그 날짜를 하루 정해놓고 우리가 기다리고 축복하고 기뻐하는 날입니다.
이천 년 동안 예수님을 기다렸던 매주년 주님을 기다리죠. 우리 예수님의 성탄절을 기다리지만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또한 사모하고 기다리기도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에게 예, 주시는 말씀. 예수님의 대답이라면 이 대답이 예, 너희 모두에게 주는 말이니라 하시죠. 예, 먼저 제자들의 질문이 무엇이었나 찾아봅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읽기 전에 제자 중에 하나가 예수님의 성전에 대해서 묻죠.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일 절에 보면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나이까 이렇게 묻습니다. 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리라 하십니다. 이 성전이 어떻게 되겠느냐는 질문을 하죠. 왜 이런 질문을 할까요? 그들에게서 성전은 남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었어요. 예, 이들에게 있어서 성전은 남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건물이었다. 그들에게 있어서 성전은 그들의 신앙을 지탱시켜주고 예, 민족의 정체성을 유지시켜주는 버팀목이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 시절에 그 성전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성전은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집이었고 인간의 죄가 용서받는 거룩한 장소고 장차 메시아가 오면 또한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 나라가 도래할 위대한 약속의 상징물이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성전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유대인의 희망 그 자체였죠. 그 시대에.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보고 있는 성전, 솔로몬 성전이 바벨론 침공으로 불타버리고 스룹바벨 성전도 그리스 그, 그 군인들에게 불타버리는 후로 새로 지은 헤롯 성전이었어요. 그때 이 제자들과 예수님 바라본 성전이 로마 제국의 후원으로 유대 지역의 왕이 된 헤롯은 이방인 에돔 출신이었습니다. 헤롯은 유대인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기존에 있던 스룹바벨 성전보다 훨씬 큰 규모로 웅장하게 성전을 짓죠. 얼마나 굉장한 성전이었냐면 기원전 이십 년부터 짓기 시작해서 팔십삼 년이 지나 서기 육십삼 년에 완공이 되었습니다. 솔로몬 성전이 칠 년 동안 지어진 것에 비하면 어마어마한 규, 규모였던 거죠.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성전에 들어왔을 때 대충 한 절반 정도 지어졌을 거예요. 사람들은 이 거대한 성전을 보면서 그 규모와 화려함에 넋을 놓죠. 와, 정말 어마어마하다 하고 감탄했겠죠. 그러면서 제자 중에 하나가 이 성전의 운명에 대해서 예수님께 묻는 거죠. 어떻게 될까요? 솔로몬 성전도 무너졌고 스룹바벨 성전도 무너졌고 이 성전은 지금 반 정도밖에 안 지어진 그런 상태의 예, 기가 막힌 성전.
헤롯 성전만큼은 제발 오랫동안 무너지지 말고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었을지도 모르고 한편으로는 성전이 무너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질문에 예수님은 충격적인 대답을 하시죠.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그것은 유대인의 희망이고 그들의 삶 자체가 무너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곁을 떠나는 것이고 그들의 민족이 멸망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 아주 기가 막힌 그러한 그 선언입니다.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을 것입니다. 충격을 받은 제자들은 자리를 옮겨 감람산으로 올라갑니다. 그곳에 성전을 바라보면서 또다시 성전에 대한 이야기를, 왜냐하면 너무 기막힌 답을 하셨기 때문에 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다시 조용히 묻죠. 사 절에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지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성전이 무너진다면 언제 무너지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한 거예요. 구체적으로. 그리고 오늘 말씀은 그에 대한 대답 중 일부이기도 합니다. 예수께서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하시죠. 이십팔 절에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말씀합니다. 그 가지가 연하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알 것이다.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아라. 예, 무화과 나무의 비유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그게 무너질 때쯤 되면은 내가 가까이 온 줄 알아라. 이 비유를 무화과 나무를 보고 한 거죠. 이스라엘의 나무들은 대부분 일 년 내내 푸른 잎사귀가 달려 있습니다. 그런 나무들을 보면 지금이 무슨 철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무화과 나무는 겨울에 잎사귀가 다 떨어졌다가 봄이 되면 새 잎사귀가 돋아난다고 합니다. 그렇게 새로 생긴 연한 가지가 잎사귀가 낼 때쯤 되면 이제 봄이 끝나가고 여름이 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세상이 돌아가는 것을 자세히 살펴보면 자연, 자연스럽게 알 수 있을 것이다. 삼십 절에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다 일어나리라.
천지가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니라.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하나님 아버지만 아실 거니 나한테 그거 물어보지 말고 계속 깨어있으라는 말씀이에요. 심지어 이 세가 가기 전에 일이 다 일어난다고 말씀합니다. 아주 강조하고 계세요. 그렇지만 그때가 언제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다. 예수께서 처음 말씀하셨을 때만 해도 이 말씀은 오로지 성전이 무너지는 것, 이스라엘이 멸망한다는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으로 아마 받아들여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언의 말씀은 오래 지나지 않아서 성취가 되죠. 서기 육십육 년부터 이스라엘은 열심당원 중심으로 아주 강력하게 로마에 대항을 했어요.
로마는 엄청난 군사들을 이끌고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을 포위한 다음 항복을 권했지만 유대인들은 끝까지 저항했죠. 그래서 이제 누구든지 성을 탈출하는 사람들은 십자가형에 처형을 합니다. 예루살렘 성주에 약 일만 명의 사람들이 십자가에 달려 처형을 당했어요. 기가 막히죠. 성 안에는 어린 자와 이백칠십만 명의 사람들이 있었는데 당시 대략 백십만 명의 사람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반 가까이 죽은 거죠. 그리고 포로로 잡힌 사람들은 구만 칠천 명이었다고 합니다. 남은 사람들은 근처에 그 마사다 요새에서 끝까지 저항했지만 결국 그들도 전부 죽게 되죠. 포로로 잡힌 사람이 살았겠네요. 그나마 구만 칠천 명이. 정말 예수께서 말씀하신 때로부터 삼십 년이 지난 후였고 그때가 예루살렘의 몰락을 경험하는 사람 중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문제는 그 사건 이후에도 이 말씀이 여전히 성도들에게 읽혀지고 있고 그들은 이제 이 말씀을 새로운 의미로 재해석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합니다. 말씀 해석하는 게. 그래서 우리는 그런 거를 잘못 해석하지 않으려고 주석도 보고, 그죠? 여러분의 설교도 듣기도 하죠. 정말 예수께서 말하신 때로부터 삼십 년이 지난 후에 예루살렘의 몰락을 경험하는 사람 중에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도 있었다. 얼마나 기가 막혔겠어요? 그 사건 이후에도 말씀이 여전히 성도들에게 지금도 읽혀지고 있고 그 새로운 그 말씀을 새로운 의미로 재해석들을 합니다. 단순히 성전의 파괴나 이스라엘의 멸망이 아니라 온 세계 종말에 대한 경고의 말씀으로 더 나아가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우리는 읽고 있어요. 성전이 무너진 것은 세계가 끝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성전 무너진 사건으로 세상은 점점 악하여지고 이제 인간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단순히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로 끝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예, 상황은 점점 나빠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같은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어요. 스데반 집사는 같은 유대인에게 죽임을 당하죠. 그러다가 이스라엘의 관리들에 의해 핍박을 또한 당합니다. 나중에는 로마 제국이 발벗고 나서 기독교인들을 핍박을 했어요. 예, 급기야 네로 황제 같은 사람은 기독교인들을 사회의 악으로 규정을 해서 몰아붙이기도 하죠. 예, 자기가 불질러 놓고 이게 전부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했다 해가지고 모두 다 잡아 죽이죠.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고 잔인한 방법으로 죽임을 당한 순교의 역사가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께서 그들 곁을 떠나서, 떠나고 나서 두고두고 그 말씀을 자꾸 곱씹어요. 왜냐하면 그런 사건이 일어났으니까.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하신 거구나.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어때요? 그 위대한 영웅들이 그 시대의 영웅이 되지 못하죠. 백 년, 이백 년이 흐른 후에 그 사람을 영웅으로 아니면 뭐 동상을 세우기도 하고 합니다. 그 시대는 알 수가 없죠. 그 말씀을 다시 되새기며 예수님을 다시 기다리기 시작을 합니다. 처음에 그들은 금방이라도 예수님이 다시 오실 줄 알았어요. 그죠?
자신들이 살아있을 동안에 반드시 주님을 맞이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모든 재산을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오로지 기도하며 주님만을 기다렸죠. 아무리 기다려도 주님은 오시질 않아요. 그죠? 사람들은 점점 지치고 불안해집니다. 분명 다시 오실 주님을 보게 될 줄 알았던 수많은 사람들은 순교를 당합니다. 돌에 맞아 죽고 원형 경기장의 검투사의 칼에 굶주린 사자들에게 순교를 당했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도 했고 수없이 많은 성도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기다렸지만 끝내 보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났어요. 성도들은 그때부터 주님 다시 오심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과연 예수님의 재림이 지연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과연 그분이 오시기는 오시는 걸까? 예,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분명 우리의 눈으로 다시 보게 될 것이라고 했는데 왜 안 오실까? 예수님의 수수께끼 같은 말씀을 되새기며 기다린 긴 기다림을 이어왔습니다. 그때 그들을 지탱시켜 주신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삼십이 절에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 그 종들의 권한을 주어 각각 시무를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지 혹 저물 때일지 밤중일지 닭 올 때일지 새벽일지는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십니다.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주님은 반드시 오신다라는 거예요. 다만 주님이 언제 오시더라도 그분 앞에 항상 준비된 성도로 우리가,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이따가 내가 만일 주님이 오신 거 못 보고 돌아갈 수 있잖아요. 돌아간다 하더라도 마지막까지 깨어있다가 우리 생명이 우리 게 아니기 때문에 돌아가면 나중에 반드시 우리는 다 깨어 일어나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 천국 잔치를 할 거라는 것을 소망하다가 돌아가자는 거죠. 중요한 건 기쁨으로 매일매일 하루하루 주님의 은혜로 살다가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매일매일 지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견디게 할 수 있는 힘이 그들에게 되었다는 거죠. 이것이 우리의 기다림, 이 모습, 이 자세가 우리가 살아갈 매일매일의 모습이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다린 것만큼 힘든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몇 시간까지 기다려보셨나요? 예, 저도 일곱, 여덟 시간을 기다려본 적이 있어요. 누군지는 예, 얘기할 수 없지만 서로 누구도 그죠? 기다린 기다림들이 있을 겁니다. 아니면 뭐 몇 달을, 며칠을, 아니면 뭐 몇 년을 뭐 커다란 어떤 계획 안에서 누군가를 기다렸을, 지금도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누군가를 기다리다 보면 감정의 변화가 생기죠. 처음에는 기대와 설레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손을 꼽다가 나중에는 무심해질 수도 있어요. 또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불안해지기도 하고 걱정이 되기도 하고 그러다 않으면 또 중간에 화가 나기도 하죠. 오기만 하면 폭풍같이 화를 낼 것 같이 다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그 시간이 넘어가면 오기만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어요. 네, 그 기다림, 그 긴 기다림, 그렇게 우리를 한없이 인내하게 하고 모든 감정에 고를 넘어가게 만듭니다. 이천 년 동안 성도들은 그렇게 주님을 기다린 것이고, 그리고 우리들 역시 예수를 믿기 시작한 이후부터 우리의 평생, 오십 평생, 사십 평생, 육십 평생, 칠십 평생, 팔십 평생 그렇게 기다린 분들도 계실 겁니다. 지금도 현재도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욱 주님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이천 년 전 로마의 지배 아래 유대인들이 간절히 부르짖으면서 뭐 했어요? 우리 그 계시록 이십이 장의 제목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외쳤던 것처럼 이 순간에도 각자의 고난의 상황에서 힘들고 괴로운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지난주 끝난 우리 계시록 말씀이 생생한데 오늘 마가복음 십삼 장에서도 이 말씀을 합니다. 마라나타. 어떤 이들은 거대한 나라와 민족의 자유와 평화와 평등, 정의와 같은 큰 문제를 놓고 주님을 기다립니다. 또 어떤 이들은 자신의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면서 주님을 기다리는 분도 계실 거예요. 누구의 기다림이든 절박하고 간절한 마음은 어디에다도 비교할 수가 없죠. 누구나 자기 자신의 문제가 가장 크고 가장 아프고 가장 힘들기 때문입니다. 몇십 년 또한 몇 년 예, 기도하며 기다리기도 하죠. 때로 아무리 기다려도 응답되지 않은 것 같아 지치기도 하고 괴롭기도 하고 절망하기도 하고 포기하기도 하죠. 그래도 또 기다리죠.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과 예수님의 임재와 주님의 간섭을 기다리는 것 외에 달리 소망이 없어요. 어떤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다림은 한없이 늘 절박합니다. 시편 백삼십 편 오, 육 절에 그런 마음의 노래를 실어놨어요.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아멘. 캄캄한 밤, 예, 이 캄캄한 밤 끝나야 되겠지만 우리 삶의 불안함이 사라질 텐데 도무지 앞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답답하고 언젠가 아침에 오긴 하겠지만 시간이 너무 더디게 가죠. 도무지 날이 밝을 생각을 하지 않아요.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예, 저는 있습니다. 그럴 때 어찌 그리 밤이 긴지 모릅니다. 그러나 믿음은 반드시 아침이 올 것을 믿는 것처럼 끝까지 견디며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죠. 기다린다는 말은 기대하다, 바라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기다리는 게 좋은 것일 때, 그리운 것일 때, 귀한 것일 때 기다리지 아무 상관이 없는 걸 기다리는 일은 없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리는 기다림에는 분명 기대하는 것이 있어요. 새하늘과 새 땅, 그죠? 천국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다리고 또한 작은 천국을 우리는 만들면서 가야 할 사명과 의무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을 하고 감사 노트를 만들기도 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능력 주심을 또한 기대하기도 하죠. 왜냐하면 너무나 곤고하고 어려울 때 하나님 말씀 속에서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나이다. 이렇게 우리가 성경 말씀을 고백하기도 합니다. 그분의 신비한 능력을 기대하기도 합니다. 그분이 오시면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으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소망하기도 합니다. 분명 주님은 우리 해결사가 되시기 위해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은 아니에요. 그분은 도깨비, 도깨비, 도깨비 방망이를 들고 나타나지도 않으십니다. 분명 주님은 우리에게 해결사가 되기 위해서 찾아오시는 것도 도깨비 방망이를 들고 나타나시는 것도 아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기다림은 그 자체로 충분한 의미가 있다라는 것. 그분은 만남으로 우리는 완전히 완전해집니다. 그분을 만남으로 완전해지죠. 그분을 기다린 것만으로 이미 우리는 점점 거룩해집니다. 성화하면서 가죠. 하루하루를 기다리면서 완성되어져 가죠. 기다리면서 그분을 닮아가기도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기다림에 대한 시를 한 편 발견을 했어요. 황지우 시인은 예, 이렇게 예, 말씀하고 있네요. 보니 내가 오기로 한 그 자리에 내가 미리 예, 가너를 기다리는 동안 다가오는 모든 발자국은 내 가슴에 쿵쿵거린다. 바스락거리는 나뭇잎 하나도 다 내게 온다. 기다려본 적이 있는 사람은 안다. 세상에서 기다리는 일처럼 가슴에 애이는 일이 있겠나. 내가 오기로 한 그 자리, 내가 미리 와 있는 이곳에서 문을 열고 들어오는 모든 사람이 너였다가 너였다가 너일 것이었다가 다시 문이 닫힌다. 이런 기다림이 있으셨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이여 오지 않은 너를 기다리며 마침내 나는 너에게 간다. 아주 먼 데서 나는 너에게 가고 아주 오랜 세월을 다하여 지금 오고 있다. 아주 먼 데서 지금 천천히 오고 있는 너를 너를 기다리는 동안 나도 가고 있다. 남들이 열고 들어오는 문을 통해 내 가슴에 콩콩거리는 모든 발자국을 따라 너를 기다리는 동안 나는 너에게 가고 있다. 주님을 기다리면서 우리도 주님께 가는 거예요. 그죠? 예, 이분은 기독교인이 아닌 걸로 알, 압니다. 그러나 그의 깊은 통찰 속에 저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시의 제목을 너를 기다리는 동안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동안 많은 일들이 일어나죠. 여기서는 예수님일 수도 있고 또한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대한 응답이 될 수도 있고 우리의 욕망으로 또한 읽을 수도 있겠죠. 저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동안이라고 읽어봅니다. 예, 주님을 기다리는, 기다리는 동안 예, 기다려본 적이 있는 사람은 모두 다 안다. 주님을 기다리는 동안 세상에서 기다리는 일처럼 가슴 메이는 일이 있을까? 내가 오기 전 주님이 오시기로 한 그 자리, 내가 이미 와 있는 이곳에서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그러한 그 소리를 나는 고대하며 기대하며 기다린다. 아주 먼 데서 지금 천천히 오고 계시는 주님을 예, 기다리는 동안 나도 주님을 향해서 가고 있다. 남들이 열고 들어오는 문을 통해 내 가슴에 쿵쿵거리는 모든 발자국을 따라 주님을 기다리는 동안 나는 주님에게 가고 있다. 주님은 분명 우리를 향해 오고 계십니다. 분명한 발걸음으로 쿵쿵 걸어오고 계시죠? 우리도 그분을 향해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다가갑니다. 그날이 우리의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느 날일지 알 수 없는 그날. 주님은 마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기도 합니다. 주님을 기다리며 그렇게 걸어가는 사람들은 언제 주님이 오시더라도 절대로 주님을 놓치는 법이 없을 겁니다. 도적같이 어느 날 갑자기 오시더라도 우리는 이미 그분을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주님을 놓치는 일이 없겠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주님의 오시기를 사모하고 고대하고 주님의 오시기만 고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또한 그분을 향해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다가가서 성화에 이르는 어느 순간 우리가 영화의 길로 주님의 나라를 향해 반드시 길 잃어버리지 않고 다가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